자, 우리 인사하겠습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거룩하게 하셨습니다. 자, 우리가 주님 안에서 거룩한 자가 되었음을 담대하게 선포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이제 사람의 기준을 가지고 보면 어우, 내가 거룩한 자라고 하는 거 교만한 말 같고 너무 우리가 다른 사람한테 보이려고 하는 거 아닌가 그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그러나 우리가 믿음의 담대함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그러한 나의 어떠한 거룩함을 가지고 다른 사람들을 우리가 뭐 부끄럽게 하거나 나를 더 높이려고 하는 우리가 그런 마음을 가져서는 안 되겠죠. 그러나 그와 동시에 또한 우리는 말씀에 이 기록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선포를 또한 부끄럽게 여겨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희는 거룩한 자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왜 우리가 거룩한 자가 되었죠? 하나님께서 거룩하게 하셨기 때문이죠. 자, 그것을 믿는 자는 그 진리 안에서, 그 진리 안에서 우리가 담대하게 고백할 수가 있습니다. 할렐루야. 자, 여러분이 오늘도 거울을 보면서 그렇게 선포를 하셔야 돼요. 나는 거룩한 사람이다. 나는 거룩한 자가 되었다. 자, 라고 선포하는 것은 자, 선언이기도 하고 또한 나를 향한 선포이기도 하고 또한 나를 향한 결단이기도 합니다. 내가 거룩한 자가 되었기 때문에. 그래서 끝났나요? 자, 거룩한 자가 되었기 때문에 이제부터 거룩한 자의 삶을 또한 살아야 되겠죠. 왜 그렇습니까? 주님께서 믿는 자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셨기 때문에. 아멘. 영원한 생명을 주셨잖아요. 그것은 영원히 우리 보고 살으라는 거예요. 살아야 합니다. 어떻게? 어떻게 살아야 하죠? 거룩하게. 거룩하게. 아멘. 자, 이것을 여러분이 아멘으로 받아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의 기준은 거룩입니다. 세상에서는 다른 사람들과의 경쟁이 어떤 행복의 조건이 되는 거죠. 내가 다른 사람보다 더 가진 만큼, 더 높이 올라간 만큼, 더 명성을 얻는 만큼 더 행복하고 가치 있는 삶이라고 그렇게 평가를 하잖아요. 근데 우리는 인생의 의미를 그런 데서 찾는 게 아니라, 자, 우리는 기준을 어디에 둬야 됩니까? 어디에 둬야 돼요? 거룩입니다. 거룩. 거룩에 두면 하나님께서 그 거룩한 자를 들여다 쓰십니다. 그것을 우리는 영적 상승이라고 하고 또한 돌파라고 하는 거죠. 자, 이번 주간에 여러분은 돌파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미츠라임 땅에서 구출하여 내시고 우리를 거룩하게 성별하신 것도, 홍해 바다를 우리가 통과해서 나아온 것도 너무나 놀라운 돌파이고, 또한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성막을 완성한 것도 너무나 놀라운 돌파이지만 이보다 더 높은 수준의 돌파는 무엇이냐면 그 성막이 완성된 이후에 성막으로 나아올 수 있는, 주님의 성소로 나아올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 거룩의 훈련을 통과하는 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얻어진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번 주간에 더욱 주님 앞에 거룩한 자로 그렇게 서시는 그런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지난주에 우리가 어떤 포션을 나눴어요? 아카레이 모트, 모트, 무트, 죽음. 나답과 아비후의 죽음 이후에 하나님께서 거룩에 대한 말씀을 선포하십니다. 그게 이번 주간에 케도심. 따라합니다. 케도심, 케도심. 케도심은 홀리, 거룩이라는 뜻이에요. 자, 그럼 뭐가 거룩이냐? 자, 거룩의 기준은 사람에게 있나요? 하나님께 있나요? 자, 이것이 분별되면 됩니다. 자, 거룩의 기준은 사람에게 있다, 하나님께 있다. 자, 하나님께 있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의 눈치 볼 거 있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물론 우리가 사람들에게 무례히 행치 말아야 되겠지만, 그러나 그 무례히 행치 아니하는 것도 우리가 사람에게 두다 보면 오히려 어떻게 되느냐? 사람 눈치 보게 됩니다. 사람을 두려워하게 되고 오히려 사람들과 타협을 하게 돼요. 그러한 무례함이 아니에요. 자, 무례하지 말아야 되는 기준도 어디에 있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 사람들 눈치 볼 거 있다, 없다? 사람들을 두려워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되는 거죠. 내가 사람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내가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랴? 내가 만일 사람의 기쁨을 구하는 것이었다면 하나님의 종이 아니니라. 사도 바울이 그렇게 얘기했어요. 여러분도 똑같은 기준을 갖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이번 주에 우리가 이전보다 훨씬 더 거룩해질 수 있는 방법은 아주 심플합니다. 그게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가 집중하는 거예요. 뭐 다른 거 쳐다볼 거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가 시야를 좁히면 돼요. 사람은 많이 두루두루 쳐다보면 더 많이 알 거라, 더 많이 생각할 거라 생각하지만 그러나 그렇지 않아요. 오히려 많이 쳐다볼수록 그 마음이 번잡해집니다. 그 마음이 복잡해져. 그렇게 하는 게 아닙니다. 어떻게 하는 거예요? 시야를 오히려 좁혀야 돼요. 어디를 향해서? 진리의 말씀을 향해서 좁히면 그 진리의 말씀을 통해서 보는 거예요. 내가 두루두루 보려고 하니까 마음이 복잡해지는 거예요. 이걸 뭐라고 하냐면 고집이라고 하는 겁니다. 고집은요, 너무나 다양한 방법으로 우리의 삶을 괴롭혀요. 우리의 이 눈에도 고집이 있는 거 아십니까, 여러분? 내가 보고 싶은 것만 보려고 하고 또한 내가 최대한 많이 보려고 하는 이런 욕심들이 우리에게 있단 말이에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 네가 보고 싶은 것을 보지 말라는 거예요. 많이 보고 싶은 마음을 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는 자가 되면 하나님께서 봐야 될 것들은 이 말씀을 통해서 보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 시대 마지막 때에 어떻게 우리가 이 마지막 때를 잘 분별할 수 있느냐. 뉴스 많이 쳐다본다고 분별할 수 있는 게 아니다는 거죠. 오히려 뉴스 하나도 안 쳐다봐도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이 되어지는 자는요, 그 말씀을 통해서 세상에 돌아가는 것들이 보입니다. 하나님께서 알게 하셔요. 왜 그렇죠? 여러분, 성경에 보니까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들을 이루어 가시죠. 그죠? 하나님은 저기 우주 먼데 어딘가에서 하나님께서 거기서만 그냥 그렇게 지내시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온 만물을 다스리시는 분이세요. 지금도 이 순간에 하나님께서 모든 나라와 백성과 세계와 열방을 주님이 다스리고 계시죠. 다스리고 계시죠? 하나님께서 다스리실 때 어떻게 다스리시는지 아세요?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하여 다스리십니다. 그것을 위해서 어떻게 하시냐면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알려주셔요. 절대로 하나님께서 혼자 하지 않으세요. 그냥 하나님께서 알아서 하신 다음에 야, 이렇게 됐다 이렇게 하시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성경을 보세요. 하나님은 모든 일을 행하실 때 반드시 패턴이 있어요. 뭐냐? 하나님의 사람들을 부르셔요. 그리고 그들에게 말씀해 주세요. 야, 앞으로 내가 이러이러 이러한 일들을 할 거야. 너 그러니까 이 말씀을 잘 듣고 네가 기도해야 한다. 네가 이렇게 될 것들을 네가 알아야 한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 행하셔요. 따라서 여러분, 우리가 말씀에 깨어있기만 하면 세상에 돌아가는 일들을 우리가 모르게 되느냐? 오히려 더 본질적인 것들을, 핵심적인 것들을 우리가 알 수가 있게 된다. 그러면 여러분, 이번 주간에 여러분이 믿음의 담대함을 가지고 절대 우리는 말씀에 붙들린 자는 세상에서 소외되지 않아요. 자, 이것이 담대함입니다. 우리가 말씀만 쳐다보면 아우, 이러다가 우리가 세상에서 뒤처지면 어떡하지? 우리가 세상 사람들과의 경쟁에서 밀리면 어떡하지? 믿음이 적은 자여, 믿음이 없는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여러분, 믿음을 강하고 담대하게 하세요. 하나님은 온 만물의 창조자이십니다. 그분은 모든 만물을 경영하시고 다스리시는 분이세요. 두려워할 일이 있나요, 없나요? 전혀 없어요. 오히려 담대함을 가지세요. 우리가 하나님 말씀만 붙잡고 있지만 그러나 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세계 역사를 주관하신다. 자, 그 믿음이 딱 있으면 오히려 우리가 자부심이 있죠. 그 경영하시는 세상 모든 만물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편에 선 자가 누구예요? 바로 저와 여러분이죠. 우리가 딱 서서 오늘 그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그 거룩의 기준을 가진 자들이요, 이 거룩의 선포를 듣는 자들이요, 뭐 하라는 거예요? 너희들이 재판할지니라.
재판하라는 것은 샤파트라고 해요. 재판이라는 말의 원래 더 깊은 의미는 다스려라입니다. 다스려라. 재판하는 자는 곧 다스리는 자예요. 그런데 여러분, 누가 재판할 수 있고 누가 다스릴 수 있나요? 힘센 사람? 돈 많은 사람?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의 거룩의 기준을 가지고 있는 자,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고 또 온 세상을 지으신 분이 누구신지를 아는 자만이 정확한 상황을 보고 다스릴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여러분이 오늘 이 말씀에 하나님의 준엄하신 명령을 잘 듣는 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자, 이 말은 재판하라는 말은요, 우리가 다른 사람들 판단하고 다니는 게 아니에요. 야, 너 이거 했지? 너 죄인이야. 너 지옥이야. 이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재판하기 위해서, 또 오늘 말씀 보니까 이상한 말씀이 있죠. 십칠 절에 보니까 너는 네 형제를 네 마음으로 미워하지 말아야 한다 라고 하면서 바로 뒤에 뭐라고 말씀하세요? 너는 네 이웃을 정녕 책망해야 한다. 미워하지 말라고 하시면서 뭐 하시라는 거야? 책망하라는 거예요. 자, 이게 함께 갈 수 있느냐는 거예요. 자, 여러분은 미워하지 않으면서 책망할 수 있나요? 이거 굉장히 어려운 겁니다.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 부모로서 자식을 책망할 때에도 이게 인간적인 마음으로는 그 순간에 미운 마음이 나갈 때도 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부모 자식 간의 관계를 넘어서서 이웃 간의 관계 안에서도 그 사람을 미워하지 않고서 책망할 수 있는 이러한 거룩의 기준이 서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하나님의 성령을 통하여 하늘의 지혜와 능력이 부어지지 않은 자는 감당할 수가 없는 겁니다. 여러분, 이 일들을 누가 감당해야 되겠어요? 누가 모든 일들의 옳고 그름을 제대로 판단할 수가 있으며 그 시시비비를 가려줄 수가 있겠습니까? 바로 성령의 사람, 바로 여러분들이죠. 여러분들이 바로 이러한 사명을 이 세상 가운데서 감당하는 자들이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러기 위해서 뭐 해야 되느냐? 십구 절에 보니까 내 규례들을 너희는 어떻게 해야 된다? 지켜야 한다. 그리고 그 뒤에 나오는 말씀들은 뭐냐면 내 가축을 다른 두 종류와 조미시키지 말아야 하고 내 밭에 다른 두 종류의 실을 뿌리지 말아야 하고 두 종류의 실로 짠 옷도 너희는 짜지 말아야 된다는 거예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따라합니다. 섞이지 말아라. 섞이지 말아라. 섞이는 순간 거룩의 기준은 무조건 무너져요. 섞이는 순간. 섞이지 않을수록, 구별될수록 더욱 명확해집니다. 어떤 분들은 그렇게 얘기하는 분들이 있어요. 여러분들을 두고 어, 이렇게 어, 마치 어, 온실 속의 화초처럼 이렇게 하나님 말씀을 배우고 그냥 하나님의 사랑의 말씀, 위로의 말씀 같은 것만 배우고 있다가 나중에 이 험한 세상으로 나아가면 어떻게 세상의 일들을 분별할 수가 있겠으며 세상의 이 악한 일들 가운데서 살아남을 수가 있겠느냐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은 어 그럴듯해요. 어릴 때부터 이런저런 꼴들 많이 경험을 해봐야 뭐 내성을 키우고 적응력을 키워서 뭔가 잘 될 것 같죠? 그러나 여러분 다시 한번 잘 생각을 해보세요. 좀만 더 생각해보세요. 한 두 단계만 더. 과연 그럴까요? 자, 여러분 똑같이 구정물에 몸 담그면서 뒹굴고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자, 그 사람들이 서로 모여서 누가 더 깨끗하다, 누가 더 더럽다 말할 수 있나요? 아무도 그렇게 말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누가 그 사람의 그 더러움들을 발견할 수가 있고 그 사람의 더러움을 지적해 줄 수가 있고 그 사람의 더러운 문제들을 해결해 줄 수가 있죠? 함께 구정물에 들어가지 아니한 자, 그들이 볼 수 있는 겁니다. 야, 너 더러운 거 묻었어. 이거 빨리 씻어야 돼. 라고 가르쳐 줄 수 있는 사람은요, 구정물 밖에 있는 사람들이에요. 기어코 구정물 안으로 들어갈 필요가 있다 없다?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진짜 능력은 어디에 있냐면 구정물 속에 들어가서 적응력을 키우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는 광야에서 적응하라고 말씀하신 적이 없어요. 뭐 하라는 거예요? 매 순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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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따라오라는 거예요. 적응할 만하면 야, 이동하자. 나싸, 말뚝 뽑아라. 그래서 이동하는 거예요. 적응할 만하면. 하나님은 광야에서 우리가 적응하며 살기를 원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거룩하게 구별되기를 원하셔요. 여러분, 세상의 논리를 따르지 마세요. 세상의 말들 따라가지 말고. 그러니까 세상에 어떤, 어떤 말들이 들려올 때 일단 여러분들은 그 말들을 여러분이 경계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볼 줄 아는 지혜가 여러분들에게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자, 이번 주간에 이 케도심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이 이러한 거룩의 능력을 더욱 키울 수 있는 그런 주님의 귀한 자녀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지금 여러분 이 오멜 말씀도 여러분 부지런히 암송하고 있죠? 암송하고 있죠, 그죠? 예, 이 말씀을 여러분이 어떻게 어떤 마음으로 암송하냐면 이 말씀을 암송하는 동안에는 여러분 그 속에 다른 생각이 들어올 수가 있나요, 없나요? 없어요. 내가 이 말씀을 암송하는 시간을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생각해야 돼요. 시간은 곧 생명입니다. 내가 살아가는 오늘 하루의 시간 동안 악한 생각들이 들어올 수 있지만 우리가 이것을 원천 봉쇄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뭐 하는 거냐면 말씀을 소리내어 암송하면 우리가 생각을 구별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그 말씀의 능력을 통해서 여러분이 이렇게 좁혀지는 것 같지만 오히려 더 넓은 것을 볼 수 있는 그런 영적 안목이 열리게 될 것을 여러분 소망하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우리 시간에 기도할 때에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 저희의 말씀의 눈을 열어주옵소서라고 기도하세요. 하나님, 제가 제 눈에 보이는 것만 보려고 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의 눈으로 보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그렇게 기도할 수 있죠? 그리고 여러분이 또 한 가지 더 생각해야 될 게 있어요. 뭐냐면 나의 생각이 하나님의 말씀의 생각으로 바뀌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왜냐하면 우리는 재판하는 자가 돼야 되니까. 세상의 생각과 똑같은 생각을 가지고 있는 자들이 세상을 재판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럴 수가 없는 거죠. 하나님, 나의 생각이 하나님의 말씀의 것으로 완전히 바뀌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따라합니다. 바뀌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바뀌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 주여 부르고 함께 힘차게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주여.